제가 얼핏 들었는데 슬돌이님하고 윤환이랑 이렇게 뭔가 이렇게 관계가 있으시다고. 아니, 슬돌이님은 윤환이를 언제 알았어요?
언제요? <laughs> 2년 전?
어.
그리고 클템 형님한테 좀 물어봐서 미니스케일을 좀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미니스케일?
아니 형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도대체 진짜.
개쓰레기 벌레처럼 살았다 왜? 뭐 사탕이라도 하나 보내줬냐?
형님 무슨 소리야. 그때 제가 호박엿 맛있게 드시라고 하나 보내드렸잖아요.
뭐 나 배송지 입력 안 해서 환불됐잖아.
다시 보내드릴게요. 아, 진짜.
나 코카콜라 제로도 좀 박스채 하나 보내주면 안 돼? 다 떨어졌어.
코카콜라 제로 형님이 착각하고 계신 거 제가 이마트가 아니에요. 하이마트나 형님.
아, 그럼 쿠팡 해줘.
쿠팡이요? 알겠어요. 쿠팡맨으로 변신 한번 해드릴게요.
코카콜라 제로 한 박스만 보내줘.
확인.
그러면 오늘 네가 하자는 거 다 할게.
형님 오늘 그 뭐 다이어트 하세요? 제로는 왜 드세요?
아니 제로가 그래도 제로가 몸에 좋잖아 그래도.
아니 담배를 끊고 차라리 그 좀 몸에 좋아지시는 걸 생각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금연했어.
구라치지 마세요. 금연은 2년까지 버텨야지 금연이지 그때까지는 그냥 참는 거죠.
아 그러니까 지금 끊은 지 얼마 안 됐지.
코카콜라 제로 1,600원짜리 원해요?
아 개소리 하지 말고 한 박스만 해줘.
예?
야 진짜 너 생각 많이 했다.
아 근데 이거 박스는 안 파네요 형님. 죄송한데 낱개로다가 3개만 보낼 테니까.
그러면 그냥 한 5만 원만 보내줘.
예.
그걸로 내가 주문해서 사 먹을게.
정이 없잖아요 돈으로 보내면. 이게 사람이 정으로 하는 거지. 이게 무슨 돈으로 하면은 뭐하는 거. 막말로 마음 같아서는 500도 보내. 500까지 코리아 500까지.
그러면 500조.
천천히 보낼게요. 천천히. 어차피 우리 하루 보고 말세이 아니니까. 아 그러면은 슬돌이님 아니면은 슬돌이님 한번 물어보자.
감사합니다.
가봅시다.
점리 요즘에 판 거 다시 보기 보상 진짜 사랑.
이사장님이 뭐 이것저것 다 그냥.
아니 이분 왜 이러시는 거야?
네. 아, 예.
오케이.
네.
12시에
윤환이가 돌아다니니까 아들 다들 좋아서 죽으시나 보네.
클템 형님.
네. 와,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진짜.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잠깐만, 제가 지금 12시.
여러분들 무세 너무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슬돌이님이 아, 유난히를 좋아한다고요?
헤이정님 1통?
아, 근데 그거 여러분 새삼스러운 게 아니라 내가 듣기론 난 유난히가 비공식 아프리카에서 인기 제일 많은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비공식이지만
<laughs> 아, 또 무슨 비공식 드립이세요, 형님.
제가 또 관계자들 많이 알잖아요. 유난히가 그렇게 또 참 대단하대요.
하지 마세요, 형님. 하지 마시고 일단은 그 종목 정하고 저의 위상에 대해서 아까 우리
알겠어. 또 유난히가 또 하지 말라면 또 안 해야지. 또 유난히가 하지 말라면 안 해야지. 유난히가 불편해한다 그러면.
클템과 함께하는 미니 세계 12시 스타트입니다.
그래야지 유난히가 또 그러면은 비방으로 김윤환 내 거라고 외친 사람이라고?
좋은데 아니에요, 형님.
쉽지 않을 텐데.
비방이면은 사람들이 모르겠죠. 그냥 그거야.
유난히 경쟁이 쉽지 않을 텐데.
컨셉이에요, 컨셉.
거의 뭐
컨셉입니다, 컨셉. 클템 형님 그만하시고요.
쉽지 않은데.
제발 종목부터 얘기해 주세요, 형님.
아이, 유난히가 또 하지 말라면 또 안 해야지. 그래, 그만해야지 또.
왜 그래, 형님. 부록의 아저씨처럼 그만해.
불편해하는 심리가 있어요. 유난히.
왜 그러는 거야, 클템 형님 도대체. 우리 예.
유난히는 오세블리를 좋아한다고요?
이상한 소리 좀 그만하시고 형님 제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 이게 관계가 참.
찔게요. 할게요. 최저가 노래 맞추기. 누구 오셨어? 인사 좀 하세요. 왔으면 또 이제 스펙타클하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아씨.
제가 얼핏 들었는데 슬돌이님하고 유난이랑 이렇게 뭔가 이렇게 관계가 있으시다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게 <laughs> 그런 거 없습니다.
예.
무슨 소리.
아, 예, 알겠습니다. 저도 또 모른 척 하겠습니다.
아저씨니까 좀 주책 맞은 아저씨니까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또 이렇게 다들 친하지 않은 분들 위주로 한번 이렇게 다 같이 친해지자는 위주로 자 이렇게 해서 모셔봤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친해지자는 의미요?
네, 친해지자는 의미에서 다 같이 오케이?
돌리기, 최저가 뭐 이런 거 몰라?
수건 돌리기는 그냥 그 똑같습니다. 그냥 마우스 우클릭만 할 줄 알면 다 그 수건 돌리는 거고, 우리 어려도 밸런스가 조금 걱정되니까.
유난히 오늘 유독 젠틀하다. 누구를 의식하나?
어?
자, 이상한 소리 좀
뭐 있어요?
뭐 있어요?
그만하시고요,
뭐 있어요?
아, 미안해. 아, 유난히가 그만하라면 그만해야지.
제발. 야, 노래 맞추기 전체 연령으로 가면 되겠죠? 전체 연령?
알겠.
네.
자, 그러면 슬돌이 씨 모르는 거 얘기해보세요.
아, 저는 일단 게임 적응이 일단 진짜 미친 수준으로 다 잘하고요.
다 모른다는 얘기고, 김세아 씨 모르는 거 얘기하세요.
아니, 아니. <laughs>
사실상 슬돌이가 암송이 팀 맞잖아요, 슬돌이님이. 그쵸?
아직이에요. 야, 자, 김세아 씨 모르는 거 얘기해보세요.
아, 예.
다 몰라?
다 모르는데? 네.
둘이 혹시
그러면 정해져
저 노래 맞추기 고수의
스폰 전적은?
있네.
스폰
여기서 스폰 전적을 왜
스폰 전적은 어때, 둘이?
저희 프프전 제가 2대 0으로 이기고 있을걸요?
어?
김세아, 너 진짜 눈치 없다.
지고 있을걸요?
아니, 좀 윤환아, 적당히 해, 밀당.
그러면
적당히 해.
저는, 아니, 김세아가 지고 있다고?
네.
구라치지 마.
적당히 해라.
내가 찾아본다, 진짜로.
김세아 전적 슬로디 2승 0패. 자, 김세아로 가겠습니다.
오!
저 김세아로 가겠습니다.
야, 이거를?
김세아 좀 필요합니다.
아니 슬돌이님 우리 팀 오면 슬돌이님이 근데 텐션 떨어지잖아.
아니, 그거 제가 원하는 건데요.
그 느낌이야. 나 이제 이해했네.
그거를 설계하는 건가?
제가 원하는 거예요. 제가 설계하는 거예요, 그거.
네, 슬돌이님 그런 명언이 있어요. 갖지 못한다면 부셔버린다.
저 안 해요. 저 안 할 거예요.
네. 그럼 하지 마세요.
<laughs>
슬돌이님 빼고 딴 사람 구하자.
<laughs> 아, 잘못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자, 총 12,000개 방 바로 스타트할게요. 수건 돌리기 제가 방 딸 테니까 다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네. 친추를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친추요? <laughs> 오케이.
<laughs>
채널 브레인으로 오세요. 우리 친추합시다.
아, 정말요?
채널 브레인 BRAION
윤환아 그
뒷사람 소리님 별풍선 10개
보냈어.
단톡방도 하나 파자.
감사합니다. 오늘 조합 좋은다이. 꿀잼각 안 보니까.
<laughs> 어.
좋은데?
개웃기네. 이건 8점
아니, 슬돌이님은 유난히를 언제 알았어요?
5점이요.
언제요?
빨리 해야 된다.
롤 방송하실 때.
빨리 해야 된다.
아.
2년 전?
어.
최저가 컨트롤 빨리 받으라고 엠요르마 이 새끼야. 어렵지.
유난히 롤하는 모습이 재밌었어요?
<laughs>
<laughs>
워낙 골드킹이니까. 그죠?
유난히의 캐리력이 좀 멋졌어요?
맛있죠?
아, 근데 유난히 게임 잘해요. 유난히 롤도 캐리력 있는 것도 잘하지. 킨드레드, 어? 탈리야.
음.
그치, 유난히.
자, 방 땄어요. 여러분들 들어오세요.
네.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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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간색 가면 끝이야. 끝이야.
거기 거기 가자.
좋았다. 됐다. 기세 가져왔다. 아, 슬돌님이 잘하네 보니까.
그래, 아유, 잘못 뽑았어, 팀.
아 맞아 맞아.
잘하는 거야. 으.
<laughs> 게임 끝까지 봐야지 이 양반아.
<laughs>
어?
아, 죄송합니다.
뭐야, 왜 눌렀어?
아 슬돌이.
<laughs>
아
파란색 김세아 가봐!
눌렀는데. 누구야? 아 눌렀는데. 아.
김세아 캐리 힙캐리.
아, 잘 뽑았네.
김세아가 해주는구나.
달달한.
아, 쓸어 담았습니다. 김세아 씨 좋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좋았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laughs>
재밌었습니다.
윤난 넉두세요.
더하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핸디스푼이요?
암센세랑 핸디스폰 할래요.
몇 개 걸어주시나요?
3개 감사합니다. 더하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2분의 3 2000개.
센세 혹시 디스포 3이 2000개 하실래요?
안전띠 채우세요.
본진으로 가. 구라이야 7시야. 땡. 야, 슬돌씨 착각하지 마. 7시니까 딱 들어갔네. 아,
지금.